안녕하세요. gbustv 시청자 여러분. 오늘은 혼자 돌아온 네이처의 새봄냥입니다. 오늘 이렇게 혼자 하게 돼서 되게 떨리는데 유채야, 언니가 꼭 성공해서 할게. 기다려. 그럼 추리하러 가볼까요? 아마 두 명이서 할 때보다 더 쉬운 문제를 내주시지 않을까요? 조금 걱정이 되는데 이때 유채가 필요하거든요. 또 유채가 드라마를 많이 보기 때문에 제가 유채가 옆에 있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나 진짜 근데 저 진짜 모르면 어떡해요? 이거 뭐지? 레오타드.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거 뭐지? 설마 이거 이렇게 다 채워서 입는 그건가? 그 남자 주인공 님이 이렇게 주머니 꽂고 이렇게 지퍼 쫙 올리고 이랬던 것 같아요. 유명한 드라마인 거는 맞아요. 아, 이거 그거네요. 새봄 씨는 <laughs> 언제부터 그렇게 예뻤나? 이거 제가 생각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그 무슨 가든, 가든.
3, 2, 1.
시크릿 가든. 새봄 씨 몇 살부터 그렇게 예뻤나? 작년부터? 아니, 죄송합니다. 여러분들도 힌트를 보시고 바로 알아차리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. 그럼 다음 주 지버스 문제는요. 제가 오늘 유채 없이 을 진행하게 되었는데요. 이때 은 무엇일까요?